24타경 37671. 송현동 원룸 동산빌 토지 110평 건물 202평. 입찰기일 25년 10월 16일 감정가 16억 7,368만원 4차 입찰가 5억 7,407만원입니다. 대구 달서구 송현동 165-11번지 총가구수 13세대 주차대수 12대. 1층 계단실 피로티 구조, 2층 5가구 65평 3층 5가구 65평 4층 3가구 55평입니다. 남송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합니다. 본건은 사용 승인이 14년 정도 된 구축 건물이고 외관상의 건물의 상태는 대체로 양호합니다. 주차장이나 건물의 관리가 대체로 잘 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본건은 남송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으로 폭 5에서 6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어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 본건에서 약 300m 정도 거리에 대구 지하철 1호선 송현역이 있고 바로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에 대중교통 이용에 매우 용이합니다. 본건의 부근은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인근의 시장, 편의점과 식당, 소매점들이 확인됩니다. 지하철역과 인근 아파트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인근에 남송초등학교, 송현여자중학교, 송현여자고등학교 등의 교육시설이 위치합니다. 교육시설과의 접근성은 양호합니다. 전화상담 010-9558-2597.